반갑습니다. 원래 이제 그 뭐지? 목련꽃이 활짝 피고 나서 주변에 이제 뭐 새싹이 난다거나 봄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올해는 이상기온인 것 같아요. 이상기온, 이상기온. 전문가도 아니지만 <laughs> 목련 여명, 그 작년에 이제 그렇게 예쁘다고 찍어서 보내고 했는데 아직 이 목련 그 꽃망울이 아직 이 상태인데 뒤에 보시다시피 뭐 저기 뭐지, 튤립 종류, 에린지움, 모든 친구들이 이렇게 파랗게 새싹이 돋아날 정도로 이런 식으로 아직 목련도 피지도 않았는데 그 날씨가 낮 기온이 워낙 따뜻하다 보니까 이런 요 새순이 먼저 같이 뭐 올라오는 것 같아요. 목련이 피고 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됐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잘못된 건지, 아무튼 그 옆에 친구들도 새싹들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제가 오늘 이제 또 이거 뭐 영상을 준비한 거는 이제 이 그 친구들 봄에 새로 그 뭐지 마당 구성하시기 전에 다시는 그 쇼핑을 꽃 쇼핑 <laughs> 조금 5번 갔다면 4번, 3번으로 줄일 수 있는 마당에 식재하는 방법을 좀 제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해서 좀 알려드려 볼까 하고 영상을 찍습니다. <laughs> 모든 친구들을 그 여름에 녹고 겨울에 죽었다고 해서 다시는 그 꽃 사러 가고 이런 상황이 전혀 없이 녹거나 얼어 죽는 경우 없이 월동 된다는 건 정말 월동됩니다. 잘 자라는 그런 상황이 되어서 자신감 있게 제가 이제 겨울을 3번 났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 모든 거를 너무 자신감 있게 생각을 하고 한 번쯤은 이제 좀 알려드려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 마당에 심는 꽃들 식재하는 거 하기 전에 미리 영상 좀 이거 쪼개서 <laughs> 붙여 넣어야 된다네요. 이거 그건 뭐지? 하루 지난 거 아들이 그 경과를 보여줘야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이제 이 영상 이 화면 나가고 바로 이제 그 식재하는 모습 보여드릴 텐데, 지금 이 상태는 어제 그러니까 한 1시간 전 딱 이 시간인데 좀 1시간 정도 빠르게 햇볕이 좀 있을 때 심었었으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튼실하게 어제 좀 분 자체에서 물을 말려 가지고 좀 시들했던 애였었는데 뿌리 그렇게 용감하게 다 털고 마당에 식재를 했는데도 이렇게 튼실하게 딱 오늘 그 온도도 17도, 18도에다가 햇볕도 낮 시간에 좀 햇볕도 굉장했었거든요. 그리고 새벽 아침 시간에는 자동차 시동 거니까 아침 8시에 영하 1.3도 이 지역에. <laughs> 그런데도 이렇게 어제 그 상태로 그대로 잎 하나 뭐 이렇게 무슨 옮겨 심은 듯한 뿌리, 이 친구도 뿌리를 다 털고 자르고 하면서 봐 했는데도 전혀 이제 눈치 못 채게 정말 해서 식재가 돼서 이거를 쪼개서 화면을 넣어 드려야 된대요. 그래야 이게 확인이 된다고 <laughs> 했습니다. 그럼 바로 여기 마당에다 이 꽃을 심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그 마당에 꽃을 심는 방법을, 식재하는 방법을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제 이 친구들을 이번에 눈 영하 4도, 5도, 저기가 여기 밤기온이 한 5도까지 떨어졌었는데, 비올라 친구들. 근데 지금 심은 지가 한 10여일이 넘었거든요. 근데 지금 잘 이제 이거 버티고 살고 있는데 그 추위에도 의외로 친구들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같이 식재를 이제 그때 먼저 했을 때 마당에다가 심는 법을 한번 보여드려야지 하고 별도로 하나 <laughs> 놔둔 게 오늘 잠깐 나갔다 왔더니 이게 완전히 지금 말라가지고 초죽음이 되어 있는데 <laughs> 이 상태에서 이 친구로 시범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보통 이제 그 농원에서 가져오다 보면은 벌써 이제 이 친구도 10여일이 뭐야, 한 20여일 돼버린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상토로 똘똘 뭉쳐가지고 이게 이제 모든 꽃들이 이런 식으로 오거든요. 근데 이제 얘는 지금 그 월동이 안 되는 친구입니다만 제가 이 화분으로 밖에 없어요. 지금 마당에 <laughs> 심을 수 있는 게. 그래서 이 친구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 식재를 하실 때 놓고 흙 놓고 바로 이제 해가지고 주변에 이렇게 쫙 물을 주는 걸로 이런 식으로 이제 심어서 이제 그 식재를 하게 되면은 가장 큰 문제가, 다시 한번 파보겠습니다. 이 상토가 이게 이런 식으로 우리 그 화분에 심을 때와 똑같습니다. 상토가 이렇게 빡빡하게 있으면 이 상태로 갔을 때 이 흙하고 이게 좀 융합이 잘 안 돼요. 이 상토 자체가. 그래서 이게 또 뭐가 문제냐면 겨울에 이 상태에서 눈이 많이 온다고 해도 이 눈의 양은 빗물의 양하고 전혀 정말 비교가 안 되거든요. 눈의 입자가 굵기 때문에 아무리 뭐 10cm, 20cm 가도 비 한 시간 쏟아진 거에 비하면은 그 양이 현저히 줄어들거든요. 근데 이제 아유, 빨리 하려다 보니까 말이 떨리네. <laughs> 그 상태에서 겨울에 이렇게 놓은 상태면은 눈이 조금 와서 그게 살짝씩 녹아가면서 수분이 내려간다고 했을 때 이 상토가 보습을 못합니다. 빨아들이지 못해요. 이 흙 자체에서 머물러 버리지. 그러니까 이 상토 자체가 얼어요. 추위에. 이게 겨울에 이제 뭐 온도가 낮아서 얼은 게 아니라 여기가 말라 있는 상태에서 얼어버리면 그게 바로 고사가 되는 거고, 특히 또 여름에는 이 상태에서 똑같이 심었을 때 여기에 이제 습이 가득 차서 아무리 흙을 이렇게 해줘도 뿌리가 정확하게 가로 다 뻗어 나왔다 할지언정 이 상태에서 가운데서 높은 열에 의해서 여기서 보습이 이제 강하게 돼가지고 바로 녹는 수가 있거든요. 그게 가장 이제 주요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꽃을 가져오시면 정원 이제 그 하실 때마다 보통은 전부 다 그냥 이렇게, 그러면 겨울에는 수분이 많지 않아서 이 상태가 말라서 죽는 거고, 그래서 얼어 죽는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고, 여름에는 이 상태에서 너무 많은 습을 유지를 해가지고 그런 데다 뜨거운 이제 열이 비치면 녹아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과습으로 녹아내리고, 겨울에는 이 자체의 습이 유지가 안 된 상태라 말라서, 겨울에도 아무리 날씨가 추워도 땅에 수분이 있어서 뿌리가 수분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면 이 친구들이 얼어 죽지는 않거든요. 월동이 되는 친구들은. 근데 이 말라 있는 상태에서 온도가 현저하게 떨어져 버리면 거기에서 이제 얼어 죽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제 뭐 마당이 햇볕이 좋고 물 뭐 배수 좋고 해도 결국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가볍게 생각을 해서 심게 되면은 얼려 죽이고, 그 다음에 과습으로 해서 여름에 이제 썩어버리는 수가 있죠. 이 부분을 최대한으로 좀 많이 이렇게 털어주시고, 호미로 너무 과하게 핀셋을 안 가져왔네. 핀셋으로 분갈이 할 때처럼 탈탈탈탈 털어서 해야 되는데, 그나마 이걸로 한번 뭐든지 바빠 <laughs> 상태로 그냥, 그래도 뿌리가 어느 정도 그 포토에서 한 20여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 지금 심어진 거는 추위에 다 이겨내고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비쳤어?
아니요.
너 왜 이거 비치고 있니? 헛짓거리 하고.
정신이 없어.
<laughs> 20일 지났는데 그 영하 4도 5도 그 다음에 폭설 거기서 이제 살아나가지고 여기 친구들은 이제 이렇게 잘라줘야 되겠죠? 그러면 새순이 계속 나와서 지금 여기도 꽃망울 다 맺혀 있는 상태. 비올라가 이제 그 월동이 안 되는 친구인데도 그 정도 추위에는 햇빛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겨내고, 와, 몰골이 말이 아니네.
이런 식으로 돼서, 자, 그러면 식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땅을 파서 이 상태에서 흙을 바로 묻지 마시고 어느 정도 뿌리 부분만 약간 이런 상태로 여기다가 물을 손으로 가려지는 거 아니니? 여기 물 가는 데를 정확히 비춰줘야지 충분하게 보이게. 이렇게 해서 흙을 상토 털어내는 게 아니라 일반 여기 얘가 이제 살아나야 할 땅에 이런 식으로 흙으로 덮어서 그 다음에 살짝 뿌리를 좀 흔들어 주세요. 왜냐하면 이 뿌리 사이에 흙들이 좀 들어갈 수 있게끔. 지금 모양은 이렇습니다만 제가 자신합니다만 완전히 튼실하게 잘 자랍니다. 이 상태로, 너무 좀 오늘 서두르나 봐. 폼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식재를 해야 되거든요. 해가지고 주변에 이제 처음에 흙을 물을 줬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했을 때는 주로 막 흙이 물이 흘러내리기만 하지 이 친구 안에 아까 보셨던 상토에 충분히 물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런 식으로 식재를 한 다음에 3, 4일 물을 안 줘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한여름에도. 벌써 이 전에 이제 여기 뿌리 부분에 물을 충분히 줘서 덮어줬기 때문에, 대신 이렇게 물을 주실 때 이 흙을 절대 꼭꼭 누르지 마세요. 위에 흙들이 밑에서 흙이 물이 자동적으로 스며들 때 뿌리가 자연스럽게 활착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게 4일, 5일이 지나서 계속 가뭄이 돼가지고 오늘 한 번쯤은 좀 물을 줘야 되겠다 싶을 때는 땅 주변 주실 필요도 없으세요. 그냥 여기 위에 이렇게 가운데 쭉 한번 이런 식으로 주시면, 지금은 제가 지금 물을 너무 과하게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시면 정말 잘 살 수 있는, 근데 비법인데 이거 좀 너무 심각하게 설명을 잘 안 한 거 아니야? 이거 굉장한 비법인데.
썸네일에서 좀 넣자고.
지금 껐어?
아니, 안 껐어.
그래.
얘기합시다.
<laughs> 그러면 이걸 하나 한 예로 나 말 너무 막 서둘렀어. 그럼 이걸 들고 여기다 하나 더 심어볼까? 다시 천천히. 이거는 지금 뭐냐면 도라지. 정말 이름 생각 안 나. 이럴 땐 미치겠어. 솔잎도라지. 솔잎도라지는 지금 화분에 키우거나 해야 되는데 이 친구가 은근히 꽃이 색깔도 연하면서 상당히 오래 가거든요. 이 끝에서 계속해서. 근데 꽃 개화 기간도 길어요. 근데 이 자리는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걸 또 심겠다고 옮겨가기가 뭐해서 그냥 이 상태에서 여기서 뽑아서 언제든지 옮겨 심어도 되거든요. 가위.
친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화분을 식재할 때처럼 가에 잘라주시고, 그리고 꽃들이 뿌리가 많다고 해서 잘 자라는 거 아닙니다. 뿌리를 과감하게 잘라주면 그만큼 빨리 이게, 뭐 너무 크지. 그만큼 이게 활착이 되면서 뿌리들이 스스로 완전 잘, 잘 뻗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당에 심던 화분에 심던 뿌리를 많이 놔둔다고 해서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단순히 이제 단지 배수 잘 되고, 그 다음에 아까처럼 이 흙을 이렇게 섞을 필요도 없어요. 이 상태에서 놓고 주변에 물 조금 이렇게 할 정도만 넣고서 이걸 흠뻑 주세요. 흠뻑 주시고, 그 다음에 흙을 이런 식으로 살짝만 가린 다음에 이렇게 뿌리를 살살살살 흔들어서 사이에 이제 좀 이렇게 여기 마당 흙이 좀 스며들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이거 꾹꾹 누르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그냥 놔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 물이 밑으로 스며들면서 뿌리가 자동적으로 활착이 안착이 되거든요. 이렇게 식재하시면 3일이고 5일이고 여기 전체적인 그 전에 심었던 나무들하고 똑같이 그 기준으로 물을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꽃을 심고 나서 햇빛이 좀 강하고 왠지 좀 마음이 불안하다 그러면은 한 4, 5일 지난 다음에 가운데다 이렇게 한번 쑥, 지금은 지금 떠 있는 상태여서 그러는데 쑥 부어서 주면은 전혀 이 분갈이 오늘 옮겨 심었다는 티도 안 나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티도 안 납니다. 여기 비추고 있어? 그대로 오히려 살아나지. 아까 그 폭삭 시들은 애 포토에 말라가지고 진짜 같냐?
뭐가 진짜
폭 살아난 것 같지 않니? 생생하게.
10분도 안 지났어.
<laughs> 아무튼 이거 제가 지금 너무 좀 가볍게 굉장한 이거 노하우입니다. 이거 마당꽃들 심으실 때 이렇게 심으시면 분갈이 그거 티 안 난 것처럼 애 뽑아 심었다고 해도 전혀 티가 안 나게끔 완전히 활착이 제대로 잘 됩니다. 잠깐 컷 해봐. 다음엔 저희가 지금 그 마당에서 키우고 있는 운남국화거든요. 운남국화 포토 한 4개 정도 사서 지금 얘가 2년 지났거든요. 2년 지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쪽 전촉에 이제 이렇게 심어서 놨었는데 이거를 전부 분촉을 해서 나눠줬는데 지금 이 여기 여기 선을 좀 잘 비춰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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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커요 지금. 커서 이렇게 피면은 좀 빡빡하게 그래서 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여기 있는 친구들은 그 사초들 사이에 하얗게 피어오르라고 전부 이제 저 분촉을 해서 나눠서 심어주고, 그럼 이제 여기 빈 공간으로 이 친구를 쫙 여기 이제 분촉을 하시더라도 전부 파낼 필요는 없으세요. 이런 친구들 이렇게 하면은 쪼개지거든요. 아니, 팔 필요 없다 했는데 왜 다 파지냐? 이거는 그냥 이대로 나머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건드렸으면 물 좀 줘가지고 그대로 절대 꼭꼭 누르지 마시고 자연적으로 스며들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너무 저기 커서 이게 부피가 그래서 커서 이제 쪼개서 옮겨 심은 자리에다가 작게 하늘하늘 올라오라고 중간에 한번 다시 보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옮겨 심을 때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넣고 아예 살짝 물이 흐르지 않게 놔둔 다음에 흠뻑 이렇게 주시고 흙이 좀 뿌리 속으로 섞이게, 그리고 누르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이게 끝이에요. 얘는 장단컨대 지가 지금 오늘 뿌리를 뜯어내서 분갈이 한, 아니 옮겨준 거를 전혀 눈치를 못 챕니다. 100%. 100% <laughs> 정말 아무리 저기 한 친구들도 눈치 못 채요. 전혀 몰라요. 티도 안 나. 이파리 이런 게 감각이 없을 정도로 바로 이거 장담합니다. 제가 정말 이렇게 해서 옮겨줬다고 잎이 좀 처져 있거나 그 다음에 다음날 가서 또 분무기로 물 주거나 안 하셔도 됩니다. 100% 이렇게 해서 물 한번 주시고 흙 누르지 마시고 이 상태로 이렇게 옮겨주시면 끝. 저기 제가 이제 이렇게 장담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마당 구성하면서 아, 이 꽃이 죽었네 하고서 농원에 다시 그 종류를 사러 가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많아져서 나누기만 했지 새로 포트화분 가져와 가지고 그 친구를 뭐 하기야 그 자엽 크로바는 포트 한 20개 안 되게 가져와서 온 마당에 다 <laughs> 다 번식시키고 오시는 분들 파주고 또 너무 많이 번져서 파내고 또 여름에 그 수로 물길 속에 심어진 부분들 이제 가려지라고 지피로 가려지라고 했는데 그 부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마당이 수로 부분. 그런데 얘들은 이제 녹아서 그렇지만 그 뿌리가 좀 남아있는 애들은 다시 살아나거든요. 이제 그런 거 외에는 다시 그 같은 종류를 겨울에 죽었다 여름에 녹았다 해서 다시 사러 농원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 딱 이 방법으로 됐어? 이거 마저 심은 거 보일까? 여기도 옮겨 심었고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쪼개가지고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자리 잡아가지고 다 새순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최근에 그 사초 옆에 큰 무더기들 나눠서 옮겨주고 이거 촉수 조금 남겨놨거든요. 하늘하늘하게 자라라고. 그래서 이제 티도 안 나게 마치 여기서 계속 크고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정말 쉽게 분초가실 때 특히 바로 탈탈탈탈탈 끝. 이런 식으로 이건 마저 한 개. 이 영상 찍는다고 너무 따닥따닥 정신없이 심어버린 것 같은데? 여기도 하나 더 심어볼까? 이게 운남국화가 은근히 하얀 게 정말 오래 갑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한 여름 지나고 한번 싹둑 싹둑 한 3분의 1 깎아주면 하얗게 다시 올라와요. 너무너무 예쁘게. 오래 가고 꽃이 오래 가고 또 좀 국화라는 이름이 있는데도 빨리 피고 늦봄에 바로 새순이 올라와가지고 얼마 안 됐을 때 이런 식으로 끝. 얘는 눈치 못 채요. 자기가 오늘 옮겨졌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그냥 자랍니다. 열심히. 그리고 뿌리를 건드려주면 뿌리가 훨씬 더 빨리빨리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심는 거를 한번 너무 성급하게 했나? 뭐 고개 만들어. 성급하게. 숨차. <laughs> 저기 뭐지? 농원에 다시 가지 않는, 같은 종목을 사겠다고 다시 가지 않는 그런 아주 이득? 감사합니다. <laughs>